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바로 띵 이것 때문이에요. 저는 코로나 백신 일 차를 아스트라제네카로 맞았고요. 이 차는 화이자 백신으로 맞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저처럼 교차 백신 맞으시는 분들이 불안해 하실까봐 먼저 맞는 제가 이렇게 후기를 올려보려고 합니다. 내일 다시 병원에서 카메라 켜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열한 시에 화이자 백신 이 차 맞고 지금 현재 시간 삼십 분. 지금 막 일하고 들어왔어요. 어, 다행히 제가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았을 때는 머리가 너무 아파서 두통 때문에 타이레놀 그때 여덟 알까지 먹었어요. 근데 화이자는 머리 아픈 거는 없습니다. 저는 맞자마자 팔에 통증이 있었고요. 네 시간 지나고 나니까 팔이 어깨에서부터 절반까지가 지금 계속 저리고 있고, 지금 여덟 시간 정도 지났는데 지금 어깨에서부터 팔, 그리고 여기 겨드랑이에서 좀 가슴까지 조금 뻐근하면서 불편함을 느끼고는 있어요. 그리고 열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삼십육 점 팔. 지금 막 옷 갈아입고 이러느라고 조금 열이 올라왔지 미열도 없어요. 얼른 밥 먹고 푹 쉴게요. 안녕. 하, 지금 시간은 짠. 어, 제가 어제 열한 시 반까지 편집을 하고 열두 시에 누웠어요. 그때까지도 괜찮았는데 자려고 누우니까 갑자기 이제 팔이 어깨에서부터 손끝까지 저리고 춥고 냉기 돌고 너무 아픈 거예요. 이쪽으로 누울 수도 없고, 그래서 반대편으로 고정해서 잠 자다가도 추워서, 이 한여름에 추워서 깨서 이불 덮고 약 두 알 먹고 그리고 잠들었거든요.
근데 아스트라처럼 열이 막 나지는 않아요. 지금도 삼십육 점 구. 제가 아스트라 맞았을 때는 계속 삼십팔 도였거든요. 정신 좀 차리니까 어제는 십까지 아팠으면 오늘은 한, 지금은 한 육까지 아파요. 아, 너무 쉽게 맞나 봐요. 오늘은 안 아프겠죠? <laughs> 빨리 상태 좀 봐야겠어요. 점심 먹고 조금 쉬다 보니까 너무 컨디션이 좋아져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아, 여기 주사 맞은 부위가 독감 맞았을 때처럼 그 정도만 불편감이 있고 이제는 뭐 일상생활을 막 해도 괜찮을 정도 회복이 됐습니다. 음. 조금 이따 저녁에 한 번 더 상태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팔월 삼일 열한 시에 저는 이 차 접종으로 화이자 백신을 맞았어요. 어, 생각보다 참을만 하지는 않았고요. 정말 팔이 너무 아팠어요. 그래서 맞고 나서 열 시간 뒤에 약을 드시고 팔이 아프기 전에 빨리 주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화이자 백신 맞고 지금 한 서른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 처음 맞고 나서 느꼈던 팔 통증이랑 그리고 겨드랑이 통증, 가슴 쪽 통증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교차 접종 맞으시는 것 때문에 불안하실 텐데 오늘 뉴스를 보니까 또 델타 플러스 바이러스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제 영상이 교차 접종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안심이 될 수 있기를 바래서 이렇게 영상을 기록해 봅니다. 모두 힘내세요!